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리라. 그 중에서 성소에 속할 땅은 길이가 오백 척이요 너비가 오백 척이니 네모가 반듯하며 그 위에 사방 쉰 척으로 전원이 되게 하되 이 측량한 가운데에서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고 그 안에 성소를 둘지니 지극히 거룩한 곳이요 그곳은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들 곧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주는 거룩한 땅이니 그들이 집을 지을 땅이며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라. 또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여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위 사람에게 돌려 그들의 거주지를 삼아 마을 스물을 세우게 하고 구별한 거룩한 구역 옆에 너비는 오천 척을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측량하여 성읍의 기지로 삼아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돌리고 드린 거룩한 구역과 성읍의 기지된 땅의 좌우편 곧 드린 거룩한 구역의 옆과 성읍의 기지 옆의 땅을 왕에게 돌리되 서쪽으로 향하여 서쪽 국경까지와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국경까지니 그 길이가 구역 하나와 서로 같을지니라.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나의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그 지파대로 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은 것을 그칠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밧을 쓸지니 에바와 밧은 그 용량을 동일하게 하되 호멜의 용량을 따라 밧은 십분의 일 호멜을 담게 하고 에바도 십분의 일 호멜을 담게 할 것이며 세겔은 이십 게라니 이십 세겔과 이십오 세겔과 십오 세겔로 너희 만회가 되게 하라. 너희가 마땅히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 밀 한 호멜에서는 육분의 일 에바를 드리고 보리 한 호멜에서도 육분의 일 에바를 드리며 기름은 정한 규례대로 한 고르에서 십분의 일 밧을 드릴지니 기름의 밧으로 말하면 한 고르는 십 밧 곧 한 호멜이며 십 밧은 한 호멜이라. 또 이스라엘의 윤택한 초장의 가축대 이백 마리에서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릴 것이나 백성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것들을 소제와 번제와 감사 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은 이 예물을 이스라엘의 군주에게 드리고 군주의 본분은 번제와 소제와 전제와 명절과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추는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속죄하게 하여 이 속죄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 제물을 갖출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달 초하룻날에 흠없는 숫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제사장이 그 속죄제 희생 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성전 문설주와 제단 아래층 네 모퉁이와 안뜰 문설주에 바를 것이요 그 달 칠 일에도 모든 과실범과 모르고 범죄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할지니라. 첫째 달 열나흔 날에는 유월절을 칠 일 동안 명절로 지키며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그날에 왕은 자기와 이 땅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송아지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또 명절 칠 일 동안에는 그가 나 여호와를 위하여 번제를 준비하되 곧 이레 동안에 매일 흠없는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이며 또 매일 숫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며 또 소제를 갖추되 숫송아지 한 마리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 칠 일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제와 번제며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 아멘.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고통스러운 삶을, 희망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소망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겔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성읍, 그리고 그 안에 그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성소, 성전에 관하여 말씀해 주시면서 너희들이 이렇게 앞으로는 이러한 곳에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희망을 말씀해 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십 장부터 사십삼 장까지는 그 새로운 성읍과 그리고 그 성전의 규모라든가 성전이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사십사 장에서부터는 그러면 그 성전에서 어떠한 예배를 드릴 것인가, 예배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한 대로 이후에 이러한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영적인 의미에서의 성전을 이야기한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것은 오늘날의 교회를 말씀하는 것이며 오늘날 우리 성도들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사십사 장의 내용을 보게 되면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 성전의 동문 쪽으로 떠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죄악을 행하고 특별히 이 에스겔 팔 장부터 십일 장 이런 내용들을 보게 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우상을, 온갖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들도 섬기는 그런 악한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동문 쪽으로 떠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새로운 성읍에서, 이 새로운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어떻게 해요? 동문 쪽에서 들어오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들어온 동문은 영원히 폐쇄하겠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하나님께서 이제 교회를 떠나지 아니하시겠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떠나지 아니하시겠다라는 약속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그때 당시에 같이 더불어 우상숭배를 행하던 악한 일을 행하던 제사장들을 다 제외하고 오직 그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직무를 충실히 수행한 사독 자손의 그 제사장들로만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게 하는 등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어제 사십사 장의 내용입니다. 이어서 오늘 사십오 장의 내용도 같은 맥락에서 어떻게 하면 거룩한 성전에서 하나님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한 예배를 드릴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첫 번째, 사십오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내용은 거룩한 구역을 구별하여 드리라, 거룩한 땅을 구별하여 드리라 라는 말씀, 그리고 왕과 일반 백성들의 구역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 땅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 하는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통치자들의 통치 법칙, 왕이 어떻게 통치를 해야 되는가 하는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또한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내용은 그 절기에 관한 내용, 이렇게 지켜라 하는 내용들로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새로운 땅을 허락하실 때 중요한 것은 그 중심에 무엇이 있어야 되는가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일 절 내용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 장 일 절 내용 시작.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을 때 땅을 분배한 방식이 제비를 뽑아서 나누었던 방식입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보면 그 내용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장자인 유다 지파의 땅이 먼저 분배가 됩니다. 그리고 요셉의 두 아들, 그들의 자손들의 땅이 분배가 되고 나머지 자손들의 그 나머지 아들들의 나머지 지파의 땅이 분배가 되는 것이 여호수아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 뽑았, 어, 그때 땅을 나눈 방식이 바로 제비를 뽑았던 방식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게 되면 제비 뽑아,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 이제 새로운 성읍에 들어가면 또한 제비 뽑아 땅을 나눌 때 중요한 것은 그 땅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 그것은 바로 거룩한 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소가 들어가는, 하나님의 성전이 들어가는 거룩한 땅, 그리고 그 주변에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머물러야 할 땅이 어디에 먼저 있는가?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을 드릴지니라고 하는 이 예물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테루마라고 되어 있는 건데요. 이 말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의무적으로 드리는 헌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새로운 땅을 나누고 처음 땅을 분배할 때 하나님을 위하여 거룩한 땅을 먼저 구별하여 드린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되고 형편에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하나님의 땅으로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영적인 의미에서 이것은 바로 오늘날의 교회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또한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성령과 함께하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요 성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 가운데 가장 중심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어야 되는가? 바로 하나님을 위하여 드리는 거룩한 마음, 그 땅이 우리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고 우리 인생 가운데, 그리고 특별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장 중심에 누가 자리 잡고 있어야 되는가? 바로 교회가, 바로 성령께서 자리 잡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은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성읍을 허락하실 때, 땅을 분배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위하여 거룩한 땅을 구별하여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가 출애굽할 때도 출애굽할 때도 어떻게 해요? 이 성막을 중심으로 열두 지파가 중심으로 이렇게 살았고, 또 이동할 때도 같이 했었고, 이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출애굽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그 중심의 성막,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이 있었던 것처럼 교회의 가장 중심에도 하나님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마음의 중심에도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거하시고 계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그 중에 특별히 그 일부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 중에 일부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면적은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가 만 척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척은 히브리어 암마로서 한 척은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어느 분은 사십오 센티미터, 어느 분은 뭐 어떤 사람은 오십오 센티미터 막 이렇게 주장합니다만은 한 오십 센티미터 전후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만 오천 척은 약 십이 점 오 킬로미터, 한 십삼, 십이, 삼 킬로미터의 길이, 그리고 그 폭은 약 오 킬로미터 정도에 되는 그런 땅이 이 거룩한 땅으로 구별하여 드릴 텐데, 그 거룩한 땅 안에 무엇이 있는가? 바로 성전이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절 말씀에 보면 그 중에서 성소에 속할 땅은 길이가 오백 척이요 너비가 오백 척이니 네모가 반듯하며 그 위에 사방 쉰 척으로 전원이 되게 하리라. 그 약 십삼 킬로미터, 폭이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룩한 땅 그 중심에 성전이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백 척이면 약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이 사방 이 점 오 킬로미터, 이 점 오 킬로미터 되는 거룩한 성서, 성전에 속할 땅이다. 그리고 그 주변에 쉰 척, 오십 척으로 전원, 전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원래는 이제 양들을 키우는 목초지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이제 그 성전을 둘러싸고 있는 공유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런 면적들이 가장 중심에 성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 절은 제사장들을 위한 거주지를 말씀하고 있고, 오 절 말씀은 레위인들을 위한 거주지, 육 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거주지와 칠 절과 팔 절은 왕을 위한 거주지를 각각 정해줌으로써 공평한 땅의 분배를 말씀하고 있다라고. 그러니까 땅을 분배할 때 가장 중심에 거룩한 땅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고, 그 거룩한 땅 안에서도 그 중심에 성전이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그 외의 땅들은 제사장들을 위해서, 또 레위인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특별히 왕들을 위해서 공평하게 땅을 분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은 왜요? 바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구 절 이하에 보게 되면 그 통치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쭉 말씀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밭을 쓸지니. 이스라엘의 통치자들, 왕들이 백성들을 수탈함으로 인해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제물이 없게 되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왕들아 어떻게 하라? 공정하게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받을 때에 그 예를 들어 세금을 거둘 때 거두는 거하고 나누는 것이 공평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어, 잘못된 방법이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수탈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어진 그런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비단 왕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바르고 공평한 저울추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바르고 정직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 장 십 절 말씀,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니라. 이십삼 절에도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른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사업이나 혹은 장사를 하든지 혹은 개인 간의 물물 교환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공평한 저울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자신을 속이고 남을 속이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직하고 공평한, 남을 속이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팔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절기를 지켜야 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달 초하룻날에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또 이후에 보게 되면 이십일 절에도 첫째 날 열나흔 날에는 유월절을 칠 일 동안 명절로 지키며 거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새로운 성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절기를 지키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을 지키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그것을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주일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때 온전히 절기와 주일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며 유월절의 의미를 깨닫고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 거룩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장 먼저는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왕들과 모든 일반 백성들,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정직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유월절과 이런 절기들을 또한 지켜야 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거룩히 구별한 주님의 날 주일을 온전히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다 이루어질 때 정말로 하나님 받으시는 아름다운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배는 꼭 주일날만 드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이 삶 가운데서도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먼저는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중심에 가장 먼저 하나님이 자리 잡고 또한 정직과 공의로 행하며 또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절기와 주일을 온전히 지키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명심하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에스겔 사십오 장 말씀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늘 우리 중심 가운데 하나님 먼저 가장 자리 잡고 그 중심에 온전히 자리 잡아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공, 공정과 공의로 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 거룩한 절기들과 주일을 온전히 지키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